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홍염살에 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. 도화살과 홍염살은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하는 것을 내 몸속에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서 공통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이 도화살은 대중적인 사람들에게 매력을 어필하고 인기를 얻을 수 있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고요. 홍염살은 개인적이고 소수에게 자신의 매력과 장점을 발산한다는 점에서 도화살과 홍염살의 차이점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이 붉을 홍에 고울염을 쓰는 이 홍염살은 어떤 상황이나 순간에 있어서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에너지를 발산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매력적이다라고 느낄 수가 있고요. 다른 사람의 말을 잘 경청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려심이 깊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서 이 사람 참 다정다감하구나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동성이 됐건 이성이 됐건 다정다감하고 참 배려심이 깊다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게 이 홍염살이라는 것인데요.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주고 배려심이 깊다고 생각이 들어질 수는 있지만, 반대로 생각했을 때는 여러 사람들의 말을 다 들어주게 되고 또 배려심이 있게 행동을 하게 되면 우유부단함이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조금은 꼬여서 인간관계 때문에 고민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자신을 보여주고 뽐내는 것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유흥에 빠질 수도 있고 약간은 사치스러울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또 놀고 먹는 것에 관심이 많을 수도 있고요. 또 성욕에 관심이 많아지기 때문에 동성보다는 또 이성이 또 많이 꼬여서 구설이나 시비에 걸릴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이 붉을 홍이나 고울 염자를 쓰고 있는 이 홍염살은 말 그대로 요염하다, 농염하다라는 글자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런 성향들을 보았을 때 도화살보다는 홍염이라는 그 말 자체가 성적인 매력에 오히려 더 집중이 되어 있다는 어떤 그런 뉘앙스를 풍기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육체적인 매력을 더 발산하는데 만약에 자신이 집중을 하시게 된다면 어떤 이성 간의 관계에 있어서 자신이 더 힘들어지고 구설이나 시비에 얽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자신이 취사 선택해서 자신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러한 살들을 유용하게 사용을 하신다면 자신의 인생이 좋은 방향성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이 되겠지만, 그냥 아무 여자 아무 남자나 만나게 된다면 자신의 인생이 조금 더 피곤해지고 발전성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보다는 그냥 여러 사람들과의 그냥 인간관계에서 휩쓸려 다니는 그런 형국을 만들기 때문에 인생이 점점 나아지는 형국으로 가지 않고 점점 그냥 제자리 걸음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도화살이든지 화개살이든지 홍염살이든지 자신의 인생이 점점 좋아지는 형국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좋은 방향으로 승화를 시킨다면 정말 좋은 살들의 작용을 받을 수 있겠지만 아무 사람들이나 만나서 유흥에 빠지게 된다면 이것이 오히려 내 인생을 망치게 되는 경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유념을 하신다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지금은 21세기고 조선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여자들이 뭐 바깥 출입을 하면 안 된다 어떤 그런 전근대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서 사회활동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인간관계를 맺으시는 데 있어서 적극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활용을 하신다면 내 삶이 점점 나아지고 성장하고 업그레이드 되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 홍염살이라는 것이 사주팔자 8글자 중에 갑을이라는 글자는 오를 만났을 때고요. 병은 인이라는 글자를 만났을 때고, 정은 미라는 글자, 또 무와 기는 진, 경은 술이라는 글자, 신은 유, 임은 자, 계는 신이라는 글자를 만났을 때 홍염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, 이 홍염살은 역마살, 도화살, 화개살에 이어서 정식적으로 이어지는 살은 아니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요즘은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사회에서 이런 홍염살이 부각이 되고 또 이렇게 장점을 드러낸다면 자신의 삶이 점점 나아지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지는데 좋게 작용을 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동기감응이라는 글자를 아실 텐데요. 사람은 유유상종하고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은 아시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격을 높게 행동을 하고 또 그 격에 맞는 사람이 따라오겠지만, 내가 격이 낮은 행동을 하고 행위를 한다면 그 격에 맞는 사람이 따라온다는 거죠. 그러니까 재물하고 이성은 항상 같이 다니지만 내가 그 격에 맞는 행위를 하고 내가 내 인생의 방향성을 가지고 집중해서 살아간다면 어떤 이성이 와서 나에게 추태를 부리더라도 내가 거기에 흔들리지 않는 소나무처럼 가만히 서 있으면 내가 도화살이 몇 개가 있든 홍염살이 몇 개가 있든 화개살이 몇 개가 있든 그건 아무 상관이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. 오히려 내 비즈니스 상에 내 경제활동에서 경제적인 부를 늘리는데 이용만 잘 하신다면 내 삶은 풍요롭고 더 좋아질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여러분의 생활이 점점 넉넉해지고 좋아질 수 있는 날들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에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